특히 관재, 구설, 시비, 구설, 부부간의 이별이 재물손실, 방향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안녕하세요. 용상골 할매당입니다. 네.
아, 선생님, 음, 많은 분들이 이제 문서 잡는 꿀팁 궁금해하고 기다리고 계시는데요.
네네. 네네.
공개를 부탁드립니다.
어, 용상골 할매당에서 말씀해드리는 어, 문서 잡는 꿀팁. 어, 문서라는 것은 이제 제일 크게 나눠서 집이나 아니면 부동산을 먼저 보통 생각을 하시잖아요. 어, 근데 이제 이천이십 년도에 어, 그냥 아무 날짜나 잡고 이사 가시는 것보다는 어, 이제 좀, 어, 이사 가는 날짜하고 방향을 좀 많이 보시는 게 좋고요. 어, 저는 날짜도 날짜지만 보통 방향을 중심으로 좀 많이 봐요. 크게 나눠서 상문 방향이 있고 조객 방면이 있어요. 그 다음에 삼살방, 그 다음에 대장군 방이 있는데, 어, 상문이나 조객은 우리가 보통 했을 때는 좀 이왕이면 안 가는 게 좋지만 동서남북을 해서 이것 따지고 저것 따지고 그러다 보면 갈 데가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상문이나 조객은, 어, 크게 아주 아주 탈은 잡지는 않아요. 그래도 피하시는 게 좋고, 정말 가면 안 되는 방향이 있어요. 어, 안 되는 방향은 삼살이나 대장군 방향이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가 보통 삼살 방향 그러면 삼살 방향이가 뭔가 많이 생각을 하시잖아요. 어, 삼살은, 어, 이렇게 살이 친다 그래요, 우리가. 이제 우리 무속인들이 이제, 어, 보는 관점에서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 어, 세 가지의 살이 친다. 우리가 흔히 보려면 천살이나 재살이나, 어, 겁살을 얘기를 해요. 그래서, 어, 삼살 방향으로 갔을 경우에는 뭐 관재, 살이 치니까 관재, 구설, 시비, 이별, 뭐, 뭐 이렇게 손재 같은 것도 들어가지만 특히 관재, 구설, 시비, 구설, 사고수가 삼살 방향에 들어갔을 때는 좀 많이 치고 나가요. 그리고 이제 삼살 방향보다 더 안 좋은 거는 우리가 대장군이라 그래요. 근데 대장군은 뭐냐 그러면 뭐 이제 여러 가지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지만 저는 동서남북에 이 문이 다 막혀 있다 그래요. 앞에 커다란 이제 장군이라고도 얘기들 하지만 문이 다 막혀 있어 갖고 어디로 가도 다 답답해. 내가 나가려고 하면 문이 막혀 있어서 다시 돌아와. 아, 이런 경우거든요. 그래서 이 대장군 방향으로 이사를 가셨을 경우에는, 어, 부부간의 이별이 제일 크고요. 어, 그 다음에 이 사별, 상문, 그러니까는 사별, 내가 사랑했던 사람이 내 곁을 떠나는 경우가 좀 많아요. 그리고 제일 크게 눈에 확 들어오게 보이는 경우는 이 재물 손실. 내 사업하는 사람이 갑자기 망한다든지, 직장 다니는 사람이 갑자기 하루아침에 아무것도 못하고 손발이 묶여 있다든지, 어, 또 금전에 뭐 내가 크게 돈을 벌었는데 뭐 정말 어디 투자했다가 갑자기 그냥 완전히 바닥을 친다든지 이런 게 정말 너무 힘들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사 가시는 방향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또 방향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날짜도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그 날짜를 갖다 보통 보면은 손 없는 날 그러면 우리가 흔히 하면 구 일하고 십 일을 보잖아요. 이렇게 달력 보면 이사 가는 날, 뭐 부동산 같은 데 보면 많이 나와 있잖아요. 근데 일 일 날이나 이 일, 그러니까는 십일월 십일, 십일월, 아, 만약에, 예를 들어서 몇 월 달에 십일 일이나 십이, 그러니까 일자나 이자가 들어가는 거는요, 동쪽을 좀 피해 주시는 게 좋고요. 삼이나 사 들어갔을 때는 남쪽, 오에나 육이 들어갔을 때는 서쪽이고요. 칠에나 팔, 칠이나 팔 들어갔을 때는 북쪽이에요. 그러니까 십칠, 이십칠, 뭐 이런 거. 만약에 삼이나 사면 십삼, 이십삼 이렇게. 이런 식으로 끝자리가 이렇게 나오는 숫자가 들어갔을 때는 동서남북쪽으로 방향을 피해서 가시면 어 뭐 굳이 구 일날 십 일날 가시는 건 좋지만 직장 생활하고 또 내 형편에 따라서 구 일날 십 일날 또 날짜가 안 맞으시는 분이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요렇게 날짜를 보고 이사 가시는 것이 아무래도 좀 나을 것 같아요. 네.
선생님, 이게 진짜 문서 잡는 꿀팁인 게 삼살이나 대장군을 가서 문서를 잡았는데 손해를 볼 수 있다.
네. 네. 네네.
진짜 좋은 팁인데 이미 계약하신 분들은
어, 그쵸. 그건 다음 시간에 얘기 말씀을 드리는데, 어, 삼살 방향이요. 이천이십 년도에요. 어, 음, 대장군은 서쪽이에요. 서쪽, 정서쪽이고요. 어, 삼살 방향은 남쪽입니다. 어, 일단 이렇게 말씀해 드리고요. 이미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어, 계약을 미리 하셨다 이러신 분들 있으면, 어, 제가 다음 시간에, 어, 거기에 대한 예방법을, 어, 제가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이거 보려면 구독 눌러야겠네요.
음. 아, 당연하죠. <laughs> 구독 꼭 눌러주세요.